안녕하세요. 차교수와 모나크 기초물리 시간입니다. 이제 16장을 마치고 오늘 17장 들어갑니다. 17장은 자기현상을 시작합니다. Magnetism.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은 어떻게 구분했습니까? 전기현상은 전하가 자기장에 놓일 때 받는 전기력으로 대표됐죠. 전기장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전하를 갖다 놓으면 이 전하는 전기장에서 전기력을 받습니다. 그 전기력 어떻게 구했습니까? 여기에 지금 전하하고 전기장만 아니까 이 전기력은 바로 그거 두 개 곱하면 됩니다. 전기력은 QE 하면 그게 바로 전기력이 되겠어요. 그래서 전기장의 세기에다가 전하를 곱한 것이 전기력의 크기가 되고 전기력의 방향은 전기장의 방향과 같겠습니다. 자기장은 어떠냐? 자기장은 움직이는 전하가 힘을 받는 공간입니다. 전하가 움직이지 않으면 힘을 받지 않습니다. 자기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움직이면, 그래서 여기에 전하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때 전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것을 이 속도 벡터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장은 여기 자기력선이 있으면 그 자기력선에 이렇게 접선 방향으로 그린 게 자기장이 되겠죠. 그리고 그 사이각이 이렇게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전하, 움직이는 전하 Q가 받는 자기력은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전하가 있고 속도가 있고 자기장이 있죠. 이 세 개를 다 곱하면 됩니다. 그런데 벡터와 벡터를 곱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때는 어떻게 곱하냐면 여기에 가위표를 이렇게 표시한, 이렇게 곱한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 벡터의 벡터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크기는 어떻게 되냐면 QVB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모나크의 기초물리에서는 벡터곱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지 않고 지금까지 쭉 문제를 풀었고 여기서도 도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서 잠깐 소개합니다. 두 벡터를 곱하는 건 벡터를 곱해서 스칼라가 되게 곱할 수도 있고 벡터가 되게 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칼라가 되게 곱한 것을 스칼라 곱이라고 하고 벡터가 되게 곱한 것을 벡터 곱이라고 하고 그 곱하기를 표시하는 기호도 다른 걸로 이용합니다. 그래서 스칼라 곱은 어떻게 표시하느냐? 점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A.B 이렇게 읽죠. 벡터 곱은 어떻게 표시하냐면 A cross B 이렇게 읽습니다. 그 크기는 재미있는 게 스칼라 곱은 AB 코사인 세타. 다시 말하면 A라는 벡터의 크기에다가 B라는 벡터의 크기를 곱하고 사이각의 코사인을 곱하면 스칼라 곱이 됩니다. 벡터 곱은 어떠냐? 그 크기가, 벡터 곱하는 것의 크기가 AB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재밌죠? 그런데 두 개를 벡터로 곱했을 때는 방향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단위 벡터, 그 방향 A cross B가 C라고 하는 벡터라고 한다면 그것의 단위 벡터, 그 방향을 가리키고 크기가 1인 벡터를 여기 C hat으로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이 C hat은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A 벡터가 이렇게 있고 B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 A 벡터에서 B 벡터 방향으로 오른나사를 돌릴 때 오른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정의가 됩니다. 그러니까 A와 B 이렇게 두 개의 벡터가 있으면 항상 평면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두 개를 돌려서 오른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은 이 평면의 수직인 방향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떤 평면의 수직인 방향은 평면에 놓인 모든 벡터와 서로 수직입니다. 두 벡터가 서로 수직이면 스칼라 곱이 0이 됩니다. 수직이면 각도가 90도라는 거죠. 코사인 90도는 0이니까 A하고 C하고 스칼라 곱한 거, 그 다음에 B하고 C하고 스칼라 곱한 게 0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A cross B한 결과는 A에도 수직이고 B에도 수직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A cross B하고 B cross A가 같지 않습니다. 스칼라 곱의 경우에는 A.B와 B.A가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AB 코사인 세타나 BA 코사인 세타나 똑같겠죠. 그런데 이 경우는 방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 벡터의 벡터곱은 교환 법칙을 만족하지 않는다. 두 개를 교환하면 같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방향이 크기는 같은데 여기서 AB 사인 세타 크기는 같겠죠. 그런데 방향이 다른 걸 우리 아까 두 벡터의 벡터곱의 방향은 어떻게 정의한다고 그랬습니까? A에서 B 방향으로 오른나사를 돌릴 때 나사 진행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B cross A 하면 B를 먼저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그리고 A를 그리고 나서 B에서 A 방향으로 오른나사를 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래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반대 방향이 됩니다. 벡터가 반대 방향이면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죠. 마이너스 부호를. 그래서 A cross B는 마이너스 B cross A가 되고, 이건 바로 두 벡터의 벡터곱은 교환 법칙을 만족하지 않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기력의 방향은 여기에 자기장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전하가 V라는 속도로 가고 있으면, 자, 이때 자기력의 방향은 어떤 방향이 되겠습니까? 자, 이 자기장과 속도가 놓인 평면, 이게 종이면이죠. 종이면의 수직인 방향이 되는데, 종이면의 수직인 방향은 두 개가 있습니다. 종이면 속으로 들어가는 방향, 종이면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방향. 자, 어떤 방향이겠습니까? 크기는 QVB 사인 세타인데 자기력의 방향은 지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이렇게 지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은 이렇게 가위표로 표시하는데, 이 가위표가 바로 화살 뒷꼭지를 보는 것과 같죠. 그래서 화살 뒷꼭지에서 앞으로 이 지면 안으로 들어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이 속으로 들어가는 방향인데, 방향이 순서가 반대라고 하면 V가 먼저 있고 V가 왼쪽에 있고 자기장이 오른쪽에 이렇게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 이 오른나사를 아까 저 왼쪽에서는 오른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렸다면 여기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되겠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네, 오른나사가 위로 올라오죠. 위로 올라오는 방향은 이렇게 화살촉을 앞에서 본 모양, 이 모양으로 그리고 이거는 종이 바깥으로 나오는 방향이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속도 V로 자기장에서 간다면 세타를 V에서부터 B로 잽니다. 그리고 방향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기력의 방향은 오른나사를 V에서 B로, 앞에 있는 데서 뒤에 있는 데로 돌리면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는데, 자, 이게 오른나사라고 할 때 어떻게 돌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세타 방향으로 돌리니까 여기서 V에서 B 방향으로 돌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때 오른나사를 이렇게 돌리면 어디로 갑니까? 나사가 들어가죠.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른나사 법칙이다. Right screw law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벡터의 벡터가 곱은 오른나사 법칙으로 정해지고, 그 다음에 자기력도 V하고 B의 순서로 오른나사 법칙으로 정해진다라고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기력을, 여기에 균일한 자기장이 있다고 할 때 여기서 자기장의 방향은 어떻습니까? 지면에서 지금 안으로, 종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죠. 이때 여기에 Q가 이렇게 있는데 오른쪽으로 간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이때 작용하는 자기력의 방향은 어떤 방향이 되겠습니까? 자기력의 크기는 우선 여기에 속도 방향과 자기장의 방향의 사이각이 몇 도예요? 90도죠. 그래서 QV sin 90도 했으니까 QVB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방향이 되겠어요? 자기력의 방향은 어떤 방향이 되냐면 오른나사 법칙으로 정하는데 여기서 V에서 B 쪽으로 돌린다 그랬죠. 그래서 오른나사 이렇게 놓습니다. 오른나사를 놓고 나서 여기서 밑에서 시계 방향을 이렇게 돌리죠. 그럼 위로 올라가죠. 근데 오른나사를 거꾸로 놓고서 요것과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됩니까? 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은 왼쪽으로 이렇게 놓든지 오른쪽으로 놓든지 똑같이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오른나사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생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나사를 어떤 방향으로 놓든지 자기력의 방향은 똑같다라고 하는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기장의 단위는 어떤 단위를 쓰는지 보겠습니다. 우리가 단위를 쓸 때는 SI 단위로 통일해서 쓰면 좋죠. 그러면 결과가 뭐가 되건 그 SI 단위의 단위를 갖다 쓰면 됩니다. 힘의 SI 단위는 뭐가 됩니까? 힘의 SI 단위는 뉴턴이죠. 그리고 전하의 SI 단위는 뭡니까? 전하의 SI 단위는 쿨롬이죠. 전기력의 법칙인 쿨롱의 법칙 할 때 사람의 이름을 이야기할 때는 쿨롱 이렇게 얘기하고, 그건 프랑스니까. 단위를 얘기할 때는 쿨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속도의 단위는 뭐가 됩니까? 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가 되죠. 그 다음에 자기장의 단위는 누구의 이름을 갖다 쓰냐면 테슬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갖다 쓰고 기호는 T자로 씁니다. 사인 세타는 어떠냐? 이런 사인 세타는 차원이 없는 양이기 때문에 단위가 안 붙어 있습니다.
이랬을 때 1테슬라는 굉장히 큰 단위입니다. 그래서 실생활에서는 보통 가우스라는 단위를 쓰는데 10,000 가우스가 1 SI 단위로 1테슬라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균일한 자기장에서, 균일한 자기장은 어떠냐면 공간에 어디서나 크기가 같고 방향이 같은 자기장이 있는데 이 균일한 자기장에 전류가 흐를 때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으면 도선에 전류가 있는데 그러면 이 자기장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을 갖다 놓으면 도선이 힘을 받습니다. 이때 자기력을 받는데 이때 딱 L이라는 만큼의 길이만큼 도선은 더 많이 있겠죠. 그래서 L이라는 길이만큼 받는 힘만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전류가 위쪽 방향으로 흐른다고 하면 그때 자기력은 여기에 자기장이 B라고 하고 둘 사이의 사이각이 이렇게 세타라고 한다면 자기력은 바로 요 도선이 받는 자기력은 어떻게 주어지냐면 IL cross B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L을 벡터로 표시했죠. 이런 벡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분 벡터라고 얘기합니다. 이 선분 벡터는 길이가 선의 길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방향은 어떤 방향과 같으냐? 전류가 흐르는 방향과 같겠어요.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ILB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 크기는 ILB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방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L에서 B 방향으로 가니까 어떻게 돼요? 지면 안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겠죠. 이것은 아까 이야기한 점전하가 속도 V로 움직일 때 어떻게 됐습니까? QV cross B 이렇게 됐죠. 그것과 똑같은 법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법칙으로 이 법칙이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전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위 시간당 그 전류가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T라는 시간 동안에 Q만큼 지나갔다고 한다면 전류가 T분의 Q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T라는 시간 동안에 지나간 전류가 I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고, 그 전류가 T라는 시간 동안에 L만큼 갔으니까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T분의 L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요 둘을 가지고 아래 거를 위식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래서 V 나누기 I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소거되는 게 있고 뭐가 소거됩니까? T가 다 소거되죠. 그래서 V 나누기 I 하면 L 나누기 Q 이렇게 되죠. 여기서부터 우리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 VQ는 IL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어떻습니까? 점전하가 속도 V로 움직일 때 F는 QVB 사인 세타였죠. 그러면 QV는 IL과 같으니까 F는 ILB 사인 세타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 작용하는 자기력은 IL cross B로 구하는데 그것은 어떤 식하고 똑같은 것이냐면 점전하가 속도 V로 움직이는 경우와 똑같은 식으로 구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점전하가 균일한 자기장에서 움직이는 경우에 어떤 운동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균일한 자기장이 어떤 방향으로 있습니까? 지면 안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죠. 근데 이 지면 안으로 들어가는데 지면 안의 방향으로 전하가 움직이면 힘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안 받죠. 사이각이 0이니까. 그럼 그냥 등속도 운동합니다. 근데 지면과 수직인 방향으로 가면, 예를 들어서 전하 Q가 이렇게 했는데 이쪽 방향 이렇게 수직인 방향으로 가겠어요. 그러면 자기장하고 수직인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힘 받습니까? 아까 한번 했었죠. 힘이 어떻습니까? V의 수직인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하고 좀 위쪽으로 작용하죠. 그러면 속도의 수직인 방향으로 자기력이 이렇게 작용하면 속도는 바뀌지 않고 속도의 방향만 바뀝니다. 그래서 어떤 운동을 하게 되냐면 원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때 요만큼 갔다고 하겠어요. 그럼 요만큼 가도 그러면 어때요? 원운동할 때 속도는 이 원의 접선 방향이죠. 이 힘은 똑같으니까 아까하고 똑같은 크기와 중심을 향하는 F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힘은 마치 무엇처럼 작용하냐면 원운동하는 구심력으로 작용을 하죠. 그리고 이렇게 뺑글뺑글뺑글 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자기력의 크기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력의 크기를 구하면 아까 V하고 B 사이의 사이각이 90도니까 QVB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어떤 원을 그릴까? 원의 반지름을 먼저 구한다고 하면 그 반지름은 무엇으로 구할 수가 있냐면 뉴턴의 운동방정식 F는 MA로 구할 수가 있겠어요. F는 MA에서 이 F 구심력의 역할을 무엇이 합니까? 자기력이 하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QVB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운동을 할 때 가속도는 어떻게 돼요? 구심 가속도죠. 구심 가속도는 뭐였습니까? R분의 V제곱이었죠. 그래서 여기다 이걸 대입해가지고 구하니까 QVB는 MR분의 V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QB는 여기서 뭐가 없어지면 V가 하나씩 없어지죠. 그래서 QB는 MR분의 V가 되고 이 반지름은 어떻게 돼요? 반지름은 QB분의 MV와 같은 MV라는 이런 반지름으로 원운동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예를 드냐면 균일한 자기장에서 수직인 방향으로 양성자가 들어왔는데 그 양성자가 그리는 원의 반지름을 우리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자기장은 보통 지구 위에서 자기장 1가우스 정도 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1가우스면 SI 단위로는 얼마예요? 10의 마이너스 4승 테슬라죠. 그리고 양성자가 나르는 전하는 얼마입니까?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입니다. 그리고 양성자의 질량은 얼마입니까? 1.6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7승 킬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이 양성자가 10의 5승 미터 per sec로 들어왔다고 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구한 R은 QB분의 MV라는 식에다가 전부 대입하면 답이 뭐가 나왔어요? 10.4m. 그래서 양성자가 자기장 1가우스의 자기장에 약 10만 미터 per sec로 들어올 것 같으면 10m 정도의 반지름으로 원을 그리면서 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실험으로 전하의 속도도 자기장과 전기장을 가지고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기장이 있는 곳에 여기에 축전기를 갖다 놓겠어요. 축전기는 뭡니까? 두 개의 금속판이죠. 그래서 한쪽 금속판에는 양전하가 대전되고 다른 쪽 금속판에는 음전하가 대전되면 거기에 무엇이 생깁니까? 전기장이 생기죠. 그래서 균일한 자기장은 B고 이 균일한 자기장은 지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축전기와 축전기 사이의 전위차가, 이 전위차를 V로 놓고 간격이 D라고 한다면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여기에 이제 전하 Q가 속도 V로 이렇게 들어오겠습니다. 여기에 수평 방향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이게 직선 운동을 하려면 어때야 되냐면, 직선 운동을 하려면 여기서 이 전하한테는 무엇이 작용하냐면 전기력과 자기력이 다 작용하겠죠. 그래서 전기력과 자기력의 방향을 한번 구해 보겠어요. 여기 전기장은 어떤 방향입니까? 위에서 아랫방향이죠. 그래서 전기력은 어떤 방향으로 작용하겠어요? 아랫방향으로 작용하겠죠. 그리고 자기력은 어떤 방향으로 작용합니까? 자기력은 V는 오른쪽이고 자기장은 안으로 들어가는 쪽이니까 오른나사를 돌리니까 어떤 방향으로 작용합니까? 윗방향으로 작용하죠. 그래서 여기 아랫방향으로 작용하는 전기력과 윗방향으로 작용하는 자기력이 두 개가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휘어지지 않고 직선 운동을 하겠죠. 바로 그 조건으로부터 우리 무엇을 전기장과 자기장을 조절할 것 같으면 뭘 구할 수가 있냐면 이 전하의 속력을 우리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전기장은 어떻게 해서 구하냐면 전기장에다가 전기장의 방향으로 D만큼 가면 전위차가 V가 되죠. 그러니까 전기력은, 이 전하에 작용한 전기력은 Q에다가 전기장을 곱한 것인데 전기장은 D분의 V니까 Q D분의 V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자기력은 어떻게 됩니까? QVB죠. 이게 직선 운동을 할 조건은 뭐냐면 QB가 FB가 FE하고 같아야 되니까, 전기력과 자기력이 같아야 되니까 요 두 개가 같다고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QVB는 Q 곱하기 D분의 V 이렇게 되죠. 여기서 Q가 없어지고 속도 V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BD분의 V인데 여기서 D분의 V가 바로 뭐예요? 전기장이죠. 그래서 이 속도는 이 축전기 내부의 전기장을 축전기 내부의 자기장, 서로 수직인 방향으로 있죠. 그것으로 나눈 것과 같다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의 기초 지식을 가지고 우리 문제 5개만 일단 풀어보겠어요. 나머지 문제는 다음 시간에 풀겠습니다. 이 처음 5개 문제 풀 거는 어떤 문제냐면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균일한 자기장 위에 이렇게 축전기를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하가 V의 속도로 간다고 하겠어요. 그리고 요 두 개의 판 사이의 간격을 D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것의 문제를 보냐면 전하 1쿨롱짜리가 지금 자기장은 2 테슬라고 이 전하의 질량은 10의 마이너스 4승 킬로그램이라고 하겠습니다. 속도가 10m per sec로 들어온다고 하겠어요. 그리고 요거의 간격은 10의 마이너스 4승 미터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자, 이런 문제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E가 제로라면 축전기의 도체판에 전하가 없습니다. Q가 축전기 내부에 있을 때 받는 힘을 구하라. 어떤 힘만 받겠습니까? 전기장이 0이니까 자기력만 받겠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가 Q, B, M, V, T가 주어졌죠. 자기력만 받으니까 이때 자기력 구하는 식은 어떻게 돼요? 속도하고 자기장 방향이 90도니까 자기력은 뭐가 됩니까? QVB가 되죠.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Q는 1, 그 다음에 뭡니까? V는 10, 그 다음에 B는 2 이렇게 곱하니까 20뉴턴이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뭐냐? 역시 E가 0일 때 Q가 축전기 내부 공간에서 그리는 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여기에 자기장만 있는데 자기장의 수직으로 들어온 전하는 원운동하죠. 그때 자, 이런 자료가 주어졌다면 그때 자기력은 QVB고 이때 원운동할 때 원의 가속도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R분의 V제곱이니까 이걸 F는 MA에다가 대입할 것 같으면 우리 무엇을 구했어요? QVB는 MR분의 V제곱에서 여기서 바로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주어진 걸 전부 다 대입합니다. 그랬더니 얼마가 되냐면 2000분의 1 미터가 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Q가 축전기 내에서 수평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기 위한 E 값을 구하라. B 값은 주어졌죠. E 값은 어떤 값이었습니까? 아까 계속 진행하려면 E의 크기와 B의 크기가 어때야 됐어요? 같아야 됐죠. 그래서 그걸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B는 QVB고 그 다음에 전기장은 QE인데 이 두 개가 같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FB는 FE 이런 조건에서부터 우리 뭘 구했습니까? 이걸 구했으니까 여기서 E는 VB 이렇게 주어졌죠. 그래서 VB 두 개를 곱하니까 V는 10이고 B는 2니까 20. 그 다음에 자기장의 SI 단위는 뭐예요? 뉴턴 per 쿨롱이죠. 그래서 20 뉴턴 per 쿨롱이 세 번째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전기장 E가 세 번에서 구한 것과 같을 때, 3번 문제에서는 전기장이 얼마였어요? 20 뉴턴 per 쿨롱이었죠. 이때 축전기 양단의 전위차를 구하라. 네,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제 쉽습니다. 바로 전위차는 무엇과 같았어요? 전기장에다가 전기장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죠. 그래서 E하고 D만 곱하면 전위차가 되겠습니다. 우리 E는 20이었고 그 다음에 떨어진 거리가 얼마였습니까? 10의 마이너스 4승 미터니까 두 개를 곱했더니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볼트가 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평행판 축전기와 두 판 사이로 들어온 전하가 수평 방향으로 직진하기 위해 필요한 전기장 E는 다음 중 무엇에 의존하는가? 네, 여기서 전하에 의존한다, 자기장에 의존한다, 질량에 의존한다, 속력에 의존한다. 이때 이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만 의존한다, 네 개 다 의존한다, 뭐 이런 거죠. 근데 아까 우리가 구했었죠. Q가 받는 자기력은 QVB고 그 다음에 전기력은 QE인데 이 두 개가 같아야 됐죠. 같다는 조건에서부터 우리 전기장 구하면 전기장이 뭐가 됐습니까? VB가 바로 전기장이었죠. 이거 앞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었으니까 무엇과 무엇을 알아야지 됩니까? 속력과 자기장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속력은 어떤 거예요? 4번이고 자기장은 어떤 거예요? 2번이죠. 그래서 C번이 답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기 현상에 대한 17장 첫 번째 시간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하겠어요. 자기장에 대한 거 다음 시간에 17장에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